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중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감사하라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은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추수감사주일이었습니다. 이 감사, 추수감사주일 하면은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풍성한 결실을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인들이 크게 세 가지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먼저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신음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종 모세를 보내서 애굽에서 그들을 출애굽시킨 바가 있습니다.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함으로 해서 쉽게 그들을 놓아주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결국은 바로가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그들을 내보내줍니다. 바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이 풀려났던 그러한 유월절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에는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무교병을 먹고 그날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종살이 했던 것을 되돌아보는 그러한 기념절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이 모세 사후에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곳에서 처음에 했던 일은 보리를 파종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리가 결실을 맺었던 그때가 바로 초실절이며 칠칠절이었습니다. 오늘날 맥추감사주일이 바로 그날입니다. 처음 그들이 그들의 직접 노동을 통해서 수확을 거두었을 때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에게 주셨던 하늘의 만나가 그치게 됩니다. 이제는 그들 스스로 노력을 통해서 먹을 것을 구하게 되는 그러한 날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바로 맥추 감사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풍성한 수확을 거두고 추수한 후에 그들이 다 같이 모여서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의 축제를 드리는 날, 그것이 바로 초막절이며 수장절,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주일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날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 드리는 바로 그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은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각 절마다 감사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감사하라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말이기에 각 절마다 그렇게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내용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더욱더 깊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은 우리가 감사해야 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을 만들고 모든 생명을 주는 하나님입니다. 오늘날에도 보면은 세상에 많은 신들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해와 달의 신도 있고 나무 신도 있고 여러 가지 신이 있죠. 정말 수없이 많은 신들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그 당시에도 보면은 바알부터 시작해서 아세라, 불곰 여러 가지 이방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방신들은 생명이 있었습니까? 생명이 없죠. 사람이 손으로 만들고 깎아서 세워놓고 그들에게 절을 하는 하나의 생명이 없는 피조물에 불과하죠. 오로지 하나님만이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명을 창조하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사무엘상에 보면은 갈멜산에서의 전투가 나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를 할 때에 그들 팔백오십 명이 그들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를 열심히 부릅니다. 바알이여 아세라여 불을 내려주소서. 불이 떨어집니까? 아니요. 그들은 생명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그 말에 응답을 할 수가 있을까요? 결국 하루 종일 그들 몸을 끓고 온 힘을 다해서 불렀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반면 엘리야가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늘에서 불을 내려 주옵소서. 하늘에서 바로 응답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한 분 하나님이시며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신 생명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오늘 일 절에서 구 절에서는 그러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인생의 여정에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얘기합니다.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가야 할 길을 나타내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 어디를 가야 될지 갈 길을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들 앞에 홍해가 나타났을 때에 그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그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캄캄한 인생의 항로 속에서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시고 빛을 보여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해 주셨다. 우리 삶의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아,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길로 들어가려고 할 때 바로가 갑자기 후회를 합니다. 그들을 놓아주지 말았을 걸 하고 후회를 하면서 그 뒤를 바짝 쫓아옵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추격하는 애굽 군대가 있습니다. 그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 앞날을 열어주시고 홍해를 가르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홍해를 건넌 후에 애굽 군대가 그곳에 들어갑니다. 대적이. 그 홍해물을 그대로 넘치게 함으로 해서 그들을 다 수장시켜 버립니다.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제 그들이 요단을 건너서 하나님이 주셨던 가나안 땅으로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바로 앞에 여리고 성이 있습니다. 절대로 열릴 수 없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 성도 그대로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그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고 난 후에 제칠 일에 일곱 바퀴를 돌고 크게 외쳤을 때에 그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무너져 내립니다. 그들이 그것을 쉽게 함락해 버립니다. 모든 뛰어난 왕들도 이스라엘 앞에는 도저히 대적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 우리가 넘지 못할 그러한 환난들 하나님이 다 인도하셔서 그것을 다 회파하시고 그것을 다 물리쳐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 삶을 돌아보면 분명하게 느끼실 겁니다. 우리는 도저히 할 것 같지 않았던 그러한 상황들도 하나님께서는 길을 내시고 그 길을 피할 길을 내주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보면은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채워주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광야에서 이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광야에서는 어떤 것도 먹을 게 없습니다. 입을 옷도 없습니다. 마실 물도 없습니다. 인생에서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하나도 갖춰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들은 광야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메추라기를 불러서 그들로 하여금 고기도 실컷 먹게 하셨습니다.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직접 채워주셨다라는 거죠. 우리 삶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배가 고파서 쓰러질 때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옷이 헐어서 누더기가 된 적이 있습니까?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에 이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할 겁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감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대적을 다 물리치시는 하나님, 그때그때 필요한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어떤 게 될까요? 성경에서는 어떻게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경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을 걸어갈 때 모든 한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손길 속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이루어 나가야 우리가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 감사는 바로 시편 오십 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것 잊지 않아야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만을 추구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영원한 하늘나라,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하늘나라로 나아갈 겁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늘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감사를 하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우리가 가야 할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빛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를 따름입니다. 우리의 대적을 물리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님 손을 붙들고 늘 성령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